강아지들 안녕? 주인님 오랜만에 보지? 오늘 주인님 하루 종일 이 운동화 신고 운동했다? 이 운동화 신으면 발냄새 졸라 나는데 졸라 오래된 운동화라. 궁금해? 주인님 발 궁금해? 애원해봐. 신발 벗고 양말 벗어달라고 애원해봐. 더 간절하게 해야지. <laughs> 맡아볼래? 안 돼. 주인님 발을 뽀뽀해. 먼저 뽀뽀해야지. 그렇지. 주인님 여기까지만 벗을 테니까 멍멍 짖으면서 주인님 양말 벗겨봐. 입으로 물고 쭉 당겨봐. 얼마나 잘하나 볼 거야. 이건 네 간식이야.
졸라 좋아하네? 헥헥거리는 것 좀 봐라. 그렇게 좋아? 주님 운동해서 발 엄청 끈적끈적해. 졸라 끈적거려. 끈적거리는 거 다 깨끗하게 해줘야 되겠지? 청소해. 자, 발가락 사이사이. 때 낀 거, 땀 흘린 거 깨끗이 닦아. 자, 발가락 사이사이.